안녕하세요. 이 학년 칠 반 이십이 번 조예원입니다. 탄소 화합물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순서는 탄소 화합물이란, 탄소 화합물의 특징, 대표적인 탄소 화합물, 생활 속 탄소 화합물입니다. 탄소 화합물이란 탄소가 기본이 되어 다른 원소들과 결합하여 만들어진 화합물을 말합니다. 탄소 화합물은 탄소 원자 한 개는 최대 네 개의 다른 원자와 결합한다는 특징이 있고, 이를 통해 다양한 화합물을 만들 수 있다는 특징 또한 있습니다. 대표적인 탄소 화합물에는 메테인, 프로페인, 뷰테인, 에탄올, 아세트산이 있습니다. 메테인은 탄소 원자 한 개를 중심으로 네 개의 수소 원자가 결합한 형태이고, 이는 탄화수소에 포함됩니다. 이때 탄화수소란 탄소 화합물 중 탄소와 수소로만 이루어진 화합물을 말합니다. 메테인은 상온에서 기체 상태로 존재하고 물에 거의 녹지 않습니다. 액화천연가스와 석탄가스의 주요 성분이며 가정용 연료와 버스 연료로도 사용됩니다. 프로페인은 탄화수소이고 상온에서 기체로 존재합니다. 물에 약간 녹고 액화석유가스의 주성분이며 차량용 연료와 상업용 연료로 사용됩니다. 뷰테인은 또한 탄화수소이고 상온에서 액체로 존재하고 무색의 향기가 없습니다. 액화석유가스의 주성분이며 차량용 연료와 상업용 연료, 휴대용 연료로 사용됩니다. 에탄올은 탄화수소의 원자 한 개 대신 하이드록시기를 결합한 형태입니다. 상온에서 액체로 존재하고 물과 기름에 모두 잘 녹습니다. 무색의 특유한 향기가 나고 술의 주성분이며 소독제 약품의 원료로도 사용되고 연료로도 사용됩니다. 아세트산은 메테인의 수소 원자 한 개 대신 카복시기를 결합한 형태입니다. 상온에서 액체로 존재하고 무색의 자극성이 강한 향기가 납니다. 물에서 잘 녹으며 물에 녹았을 때는 산성을 띱니다. 의약품의 원료로 사용되고 식초의 주성분이며 섬유 가공 및 염색에도 사용됩니다.
생활 속 탄소 화합물에는 식품에는 탄소 화합물, 단백질, 지방 등에 포함되고 의류나 의류에는 면, 마, 나일론, 폴리에스터 등이 있습니다. 플라스틱에는 폴리에틸렌, 폴리스타이렌 등이 있고 의약품에는 아스피린, 항생제, 항암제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화장품, 합성세제, 고무 등에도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